자, 간단하게 오늘 한 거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우진, 1분봉으로 볼까? 어제 막판에 세게 끌어올리다가, 그죠? 막판에 세게 끌어올리다가 급락이 나왔습니다. 요즘 뭐 이런 식으로 빼는 거는 뭐 일도 아니죠. 이렇게 뺐다가 여기 어제의 저점이죠. 어제 상승한 다음에 어제의 저점, 그 밑에 시초가가 그 밑에서 형성이 됐어요. 그 밑에서 형성이 됐었는데 바로 회복을 했죠. 그죠? 바로 회복을 하면서 이 박스권을 뚫어줬습니다. 이 박스권을 뚫어주면서 이 박스권의 상단, 이 박스권의 이 상단 부분에 지지해서 매수를 해서 수익이 났습니다. 그죠? 우진. 아침에 요거를 시작으로 이제 매매가 쭉쭉 잘 됐죠. 자, 그 다음에 한신기계 막판에 이제 매수를 했었는데요. 뭐 이런 거는 전부 단주로 그냥 매수를 했던 거고, 이런 거는 자, 야, 요것도 마찬가지입니다. 이 박스권이 상당히 중요하죠. 이 박스권을 돌파를 했다는 거에서 이 박스권 돌파, 이 박스권 돌파의 요 끄트머리 강력한 어떤 저항의 자리가, 그죠? 어떤 강력한 이 저항의 자리가 지지가 돼버리는 거죠. 그런 자리에서 매수를 해서 반등이 나올 때, 그죠? 반등이 나올 때 익절을 하고 나왔고요. 뭐 단순하죠. 데이타솔루션 이것도 어때요? 쓰리바닥을 여기서 만들어 준 상태죠. 쓰리바닥 하나, 둘, 세 번, 세 번을 만들어 주면서 여기서 매수를 했는데 요 자리도 괜찮다는 거를 보여주려고, 요 자리도 상당히 좋은 자리죠. 요런 자리, 그죠? 아마 요때 다른 종목을 매수 안 했으면 여기서 아마 매수를 했을 것이라고 보여집니다. 요 종목은 요거를 못 먹었네. 여기서 매수를 해서 이 종목은 어디서 매수를 했냐면요, 정확하게 산 자리가 또 중요하니까 여기서 샀네. 여기서, 그죠? 여기서 매수를 했습니다. 여기서 매수를 해서 여기서 매도를 했는데요. 이제 눌림이 한 차례 올 줄 알았는데 이제 여기서 이렇게 쳐야지 정상이었는데 이제 한 차례 더 눌리고 올라갔죠. 여기서도 한번 치고 조금 더 보면서 여기서 매수를 했어도 좋았을 건데 상당히 아쉽습니다. 이것도 뭐 별거 없어요. 아침에 이런 중요한 자리를 뚫어줬죠. 아침에 이런 중요한 자리를 뚫어줬는데 한번 훅 내려쳤습니다. 그죠? 한번 훅 내려친 다음에는 어때요? 여기까지만 봤을 때는, 그죠? 여기까지만 봤을 때는 이게 이 저점대를 깨면서, 그죠? 자, 봅시다. 이 저점대가 깨지면서 밀릴 줄 알았다고, 밀릴 줄 알았는데 어때요? 밀리지 않고 다시 여기서 중요한 거, 거래가 터졌다는 거, 거래가 터져주면서 다시 이 박스권 자리를 또 올라섰죠. 그런 거를 이제 노린 거죠. 그죠? 그런 자리를, 그런 박스권을 돌파한 거를 보면서 요런 떨어질 때 요런 자리에서 매수를 해서 이제 수익을 봤죠. 그러면 여기서 한 번 더, 그죠? 한 번 더 여기서 매수가 가능했었는데, 이제 요때 뭐 담배 피러 갔는지 제가 요때 매수를 못한 것 같아요. 상당히 아쉽습니다. 충분히 이 고점대까지도, 여기까지는 못 먹었어도 여기까지는, 그죠? 충분히 먹을 수 있는 기회가 있었는데 아쉽고, 하이로닉은 아까 전에 한 차례 설명을 했고요. 아, 여기서 참, 여기가 변곡점 구간이라고 그랬죠. 여기가 그죠? 예, 여기 이런 자리가 여기서 강하게 올려쳤어야 되는데 여기서 단주가 나왔단 말이야. 그죠? 단주가 나와가지고 못 저거 했는데 이렇게 빼고 여기서 이렇게 올려칠지는 생각도 못했어. 그죠? 30분 봉을 보면, 그죠? 아까 이제 설명을 한번 했었는데 상승 한번 주고 여기서 바로 올려칠 줄 알았는데 결국에는 요 자리에서 꼬리를 이렇게 만들었다는 거. 이제 뭐 개미 털기였겠지 뭐. 자, 어쨌든 이렇게 돼서 오늘 뭐 크게 뭐 나쁘지 않게 매매한 것 같아요. 이제 점점 손익금액이 이제 올라가고 있습니다. 이제 금액을 내일 뭐 조금만 더 올린 다음에 이제 상황에 따라서 이제 예전 금액으로 아마 다음 달 정도 되면 올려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드네요. 자, 오늘도 고생하셨고요. 분명히 좋은 결과 있을 거예요. 열심히 해서 또 준비해서 내일 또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